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요 자갈치 앞에 지하상가 자갈치 지하철역에서 한 30m 있습니다. 요 매장에서 지금 가발하고 이런 모자 이런 걸 전문으로 한 업소인데요. 상호가 현대 액세서리 가 11번입니다. 자, 그건 비춰보겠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예, 이거 보이죠? 현대 액세서리 가 11번입니다. 지하철 자갈치역에서 왼쪽 길입니다. 예, 오시다 보면 왼쪽 길에 한 대여섯 번째 보면 요건데요. 현대 액세서리 가발 요 전문입니다. 예, 현대 액세서리 가발 전문이고요. 제가 이제 지금 참고로 <clears throat> 그 상품마다 가격이 붙어 있는데요. 제가 나중에 읽을 테니까, 예, 그거는 현장 확실히 판매 가격인지 뭐 그거 조금 빼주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하나하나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갑니다. 가발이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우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가발도 지금 제가 가발이 전문이 아니라 그런데 예, 색깔 좀 다르지 보이죠? 예, 가발이 보이시죠? 예, 가발이 여러 가지 색깔이 많습니다. 또 여러 가지 행이 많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자갈치역에서 가깝습니다. 자갈치역에서 한 대여섯 개 점포 지나면은 요 현대 액세서리 나옵니다. 가 11번 현대 액세서리 예, 나옵니다. 지금 이제 매장 내 가발 상품을 현물을 보고 계십니다. 현물을 보고 계십니다. 좀 이따 현물마다 그걸 말씀드려. 여기 지금 적힌 게 가발 자동핀 이래갖고 9,000원 적어놨네요. 그 옆에는 8,000원 예, 요리 되어 있고요. 예, 그보다 더 싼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조금 약간 가면은 또 약간 비싸고 그렇습니다. 그건 직접 오시면은 요 상품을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요 가발 처음으로 찍고요. 상품 중에서 예, 처음으로 찍습니다. 요거는
여기 사장님 여기 보여.
예. 알겠습니다. 그 옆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네, 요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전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이겠습니다. 아, 이거, 아, 이게. 자, 이거는 상점 정면에 놓인 그 모델상 만드는 모델이 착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모델이 착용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밑에도 내려가 보겠습니다.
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러 가지 가발이 많습니다. 예, 가발이 많습니다. 여 사장님이 요 주인이신데요. 예, 그렇네요. 아, 요런 거는 이제 가발하고는 살짝, 머리 위에 살짝 얹는 것 같은 6,000대가 있네요. 예, 카드 할 때 6,000대가 있습니다. 예, 현금 가격은 5,000 된다 그러네요. 요게. 예, 5,000에 다 된다 그럽니다. 보십시오. 현금 가격은 5,000이 되고, 예, 그렇습니다. 다양한 종류가 많습니다. 다양한 종류가 많습니다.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하나하나. 요것도 6,000원 지금, 예, 적혀 있는 상품들인데요.
아내가
예, 안에도 예, 보여주시네요. 예, 핀처럼, 그래.
네네.
예, 핀처럼 되어 있습니다. 시계 착용, 예, 했다가 또 탈부착, 예, 쉽게, 예, 보여주시네요. 그 다음에 상점 내부 왼쪽 벽으로 또 오니까, 예, 여러 가지 상품들, 여성분들이 참 잘 알겠는데, 예, 저는 <laughs> 가발을 안 쓰다 보니까 잘 모릅니다. 이제 저 일단 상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양한 종류의 요 이제 가발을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수도 있겠고, 보니까 또 가발하지 않으면서도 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고, 다양한 연출이 그냥 처음 보면서 머릿속에 떠오르네요. 예. 그러니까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해보고 상품을 선택하는 게 좋겠네요. 인터넷에서 그냥 턱 하는 것보다는 한번 실제로 착용을 해 보시면서 하시는 게, 뭐 저는 조금 넘다 치더라도 오히려 그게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는 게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벽으로 다시 왔습니다. 뒤에 보이시죠? 이렇게 긴 머리. 예, 긴 머리입니다. 긴 머리 가발. 예, 긴 머리 가발입니다. 뒤에는 제가 가방을 매서 못 들어가고 그냥 옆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예, 제가 가방을 맸기 때문에 움직이면 상품이 다치기 때문에 멀리서 찍은 겁니다. 예, 이렇게 저 상품들이 많습니다. 상품들이 많습니다. 예. 전체적으로 빨리 한번 돌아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지하철에서 롯데백화점 방향으로 오실 때 왼쪽 편에 다섯, 여섯 개째, 여섯 번째 점포입니다. 상황 더 보여드리고 동영상을 끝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에 모자도 있습니다. 모자. 예, 모자. 예, 모자. 모자 있습니다. 스카프. 예. 스카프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스카프.
Я уже договорился почти.
스카프 있습니다. 머리띠. 예, 머리띠, 머리띠.
Нет.
머리띠 있습니다.
Малой, ну что ты, блядь, сам не умеешь торговаться?
머리띠 모자, 모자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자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자. 모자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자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자, 예, 모자. 예, 모자. 모자도 많습니다. 예. 현대악세사리 가11호점 가발 전문 판매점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